アークナイツ。
안녕하세요, 여우비입니다. 로도스 아일랜드 인사부 파일 열람.
なあドクター、うちらの中でわざわざこんなことやる必要あんのか？一応形だけでも。わかったよ。ウルサス学生自治団リエータ、ここに着任だ。
오늘 소개할 오퍼레이터는 레토입니다. 그녀의 기본 정보입니다. 레토, 본명 로잘린드 타티아노브나 라리나. 체르노보그 사태 전에는 고등학교에 재학 중이었으며 오퍼레이터 지마와 함께 학생들의 리더 역할을 맡았다. 현재는 외근 팀원으로서 여러 중장기 외근 임무를 맡고 있다. 그녀의 계약 내용은 우르수스 학생자치단 멤버 레토, 큰 소리로 우라를 외치며 돌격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게 특기지만 바로 주먹으로 어울리기도 한다. 입니다. 과거. 그녀는 쉐라그의 아크토즈 페일로시와 우르수스 탐험가 타티아나 예브게니에브나 라리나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둘은 설산에서 처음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20년 전의 쉐라그는 굉장히 폐쇄적이었고 외부인에게 우호적이지 않은 사회였습니다. 그 중에서 페일로시 가문은 특히나 더 보수적이었지만 실버애쉬 가문 또한 외국인 부인을 아내로 맞이했기 때문에 그는 아버지를 설득해 타티아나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렇게 레토를 낳고 셋은 행복한 나날을 보냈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당시 개혁을 주장하던 실버애쉬 부부가 사고로 목숨을 잃게 되었는데 이로 인해 쉐라그의 정치는 더욱 과열되었고 차기 가주였던 아크토즈는 타티아나와 로잘린드를 지키기 위해 그들을 쉐라그에서 멀리 떠나보냅니다. 그렇게 타티아나와 로잘린드는 우르수스에 정착하게 됩니다. 로잘린드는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없이 자라 친구들에게 놀림받기 십상이었고 탐험가인 어머니는 자주 집을 비워 보통 그녀의 이모에게 자주 맡겨졌다고 합니다. 그녀는 뛰어난 싸움 실력으로 하장군이라 불렸지만 소냐에게 밀려 만년 2위였다고 합니다. 이후 1096년 리유니온의 메피스토가 각지의 고등학생들을 모아 한 학교에 감금시켜버리는데 그녀 또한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력을 만들고 서로 식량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싸우고 있을 때 그녀는 독고다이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그녀에게도 한계가 왔고 결국 그녀는 소냐가 이끌던 학생자치단에 합류하게 됩니다. 두 번째 화재 이후 식량난에 더 이상 버틸 수 없음을 느낀 그녀는 메피스토를 찾아가 학교를 나가겠다 선언하고 메피스토는 그녀를 순순히 놓아줍니다. 다음 날 리유니온은 사라졌고 그녀는 학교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학교나 바깥이나 지옥은 마찬가지였고 그들은 난민 생활을 이어가다 로도스 아일랜드에 의해 구출됩니다. 이후 그녀는 자신을 구하려고 체르노보그에 왔다가 광석병에 걸린 타티아나와 상봉하게 됩니다. 그녀는 우르수스 고등학교 진학을 포기한 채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학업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1100년 그녀는 어머니 타티아나의 부탁으로 쉐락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녀의 이번 여행 목표는 어머니에게서 받은 상자를 은심호 옆 산 정상에 버리는 것과 겸사겸사 자신의 친부를 찾는 것입니다. 그녀는 은심호로 가던 도중 헤럴드를 만나게 되고 헤럴드가 가이드를 자처하며 둘은 동행하게 됩니다. 이후 회색모자와 데겐블레허로 인해 열차 안에서 한바탕 난리를 피우다 무사히 은심호역에 도착하게 되었고 헤럴드가 릴리 때문에 그녀와 더 이상 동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후 혼자 쉐라그를 관광하는 로잘린드. 새로이 완공되는 쉐라그 상을 둘러보던 와중 라타토스의 부탁을 받은 시우루스가 그녀를 초대하게 되고 로잘린드를 미행하던 회색모자 또한 그녀가 범상치 않은 인물이라고 오해하게 됩니다. 이후 쉐라그상 앞에서 늙은 수도사를 만나게 된 로잘린드. 늙은 수도사는 그녀가 과거 쉐라그를 떠났던 자신의 손녀라는 것을 눈치채곤 그녀를 아크토즈의 집에 초대하게 됩니다. 집에는 낙성식 전야제 파티를 위해 준비한 술을 한 모금씩 마시다 취해버린 아크토즈가 있었고 아크토즈는 이미 술에 취해 자신의 딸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후 다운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기 위해 로잘린드는 아크토즈에게 벌꿀 음료를 권했고 결국 3대가 서로의 정체를 모른 채 밤새 코가 삐뚤어질 때까지 술만 마시게 됩니다. 다음 날 로잘린드는 둘보다 일찍 일어나 포겐산으로 떠납니다. 이후 깨어난 아크토즈는 아버지에게 로잘린드가 자신의 딸이라는 것과 그녀가 타티아나의 유물을 가져왔다는 말을 듣게 되고 찾아온 라타토스에게 빅토리아 밀정이 그녀를 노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곤 급하게 설산으로 향합니다. 이후 정상에 다다른 로잘린드는 사냥꾼의 함정에 빠진 회색 모자를 구해주고 산 정상까지 동행하게 됩니다. 산 정상에 도착한 로잘린드는 거동이 수상한 회색 모자를 추궁하게 되고 이후 쫓아온 아크토즈가 발을 구르는 바람에 아크토즈와 로잘린드는 절벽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마침 떨어진 곳에는 로잘린드가 찾던 나무가 있었고 어머니의 부탁을 끝마친 그녀는 상황을 정리합니다. 이후 자신이 아버지임을 밝히는 아크토즈. 아크토즈는 그녀의 출생의 비밀과 일련의 사건들을 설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도끼를 그녀에게 던지며 용서를 구하는 아크토즈. 로잘린드는 그런 아크토즈를 걷어차며 단 한 번이라도 타티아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 적 있냐며 화를 냅니다. 이제 와서 그런 말해봤자 아무 소용없다며 아크토즈와 어머니 사이의 다리 같은 건 놔줄 생각도 없다고 합니다. 조금의 쉐라거 이슈가 있었던 둘. 이후 그녀는 아크토즈를 발판 삼아 무사히 설산에서 탈출하게 됩니다. 그 후 은심호 근처에서 회색 모자를 꺼내려는 헤럴드를 발견하고 그를 도와주게 됩니다. 셋은 잡담을 나누다 애냐에게 낙성식 전야제 파티에 초대받게 됩니다. 전야제 파티에서 헤럴드와 회색 모자의 수상한 움직임을 포착한 로잘린드는 박사와 연락해 전야제 당일 그들의 길 안내를 맡습니다. 사건이 일단락된 후 그녀는 아크토즈에게 양육비를 뜯어내고 로도스 아일랜드로 돌아와 오퍼레이터 계약을 맺게 됩니다. 특징. 본명 로잘린드 타티아노브나 라리나. 그녀는 우르수스 학생자치단의 일원 중 한 명으로 밝고 명랑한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그런 성격 때문인지 그녀는 학생자치단 중 유일하게 체르노보그 사태에 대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없는 인물입니다. 그녀는 일련의 사건들로 겪었던 고통은 별로 신경 쓰지 않으며 결국 살아남는 데 성공했고 고난을 이겨냈다는 것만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듯합니다. 로도스에 의해 구출된 후 그녀는 로도스에서 임무를 받으며 함내에서 공부하는 것을 택했고 로도스 아일랜드의 공개 수업 외에도 그녀는 이스티나, 로사의 맞춤형 교육도 불평은 했지만 잘 따라줬다고 합니다. 특히 광석병에 걸린 타티아나가 로도스 아일랜드에서 머물러야 했기 때문에 그녀 또한 본함에 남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 두 모녀는 아크토즈의 부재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살아왔었는데 이번 쉐라그 여행 이후 레토에게 남았던 아버지에 대한 일말의 호기심마저 싹 정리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다른 과목엔 약하지만 언어에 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우르수스어, 라이타니엔어, 시라쿠사어, 쉐라그어, 영국어 등 많은 언어를 배우고 성적 또한 좋다고 합니다. 이런 그녀의 언어에 대한 천부적인 재능과 열정은 점차 그녀를 장기 외근 임무에서 가장 환영받는 오퍼레이터 중 한 명으로 만들어줬고 그녀 또한 어머니에게 물려받은 모험에 대한 열정과 미지에 도전하는 천성으로 다른 나라로 파견되는 임무도 마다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퍼레이터 레토는 넓은 범위 내에 적을 차단하는 데 능함으로 외근 부서의 결정에 따라 로드 직책을 수여받았습니다. 여담. 레토라는 이름은 러시아어로 여름이라고 합니다. 그녀의 무기는 러시아의 전통 도끼인 버디슈로 2차 정예화 일러스트에선 그녀가 버디슈를 받치고 사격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 또한 러시아의 스트렐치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중섭에서 그녀의 모듈 스토리가 나왔는데 그녀는 재봉에도 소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꿀을 먹으면 취하는 체질이며 아크토즈와 그녀의 할아버지 또한 같은 체질인 것을 보아 유전인 듯합니다.
蜂蜜酔い？誰のこと言ってんだよ。ビーハンターか？あ、ちょっと待て。動くな、ドクター。ふらふらしねえで、まっすぐ立っててくれよ。頭がクラクラすっから。
로잘린드와 별개로 타티아나는 아크토즈에게 큰 악감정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크토즈가 한번 로도스 아일랜드에 찾아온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결국 아무도 못 보고 다시 갔다고 합니다.
もしかしてあの野郎がロドスに来てたのか？はぁ？応接室に丸一日居座った挙句、お前に追い出された？あんがとな。それでいいぜ。今はあいつと話すことなんてなんもねえからな。必要とされてた時には面すら見せなかったくせに、今さら後悔して罪滅ぼしなんて、そんなうめえ話があってたまっかよ。
우르수스의 아이들 중 유일하게 장기 미실장 캐릭터로 첫 공개 후 거의 3에서 4년 만에 실장됐습니다. 지마한테 매번 밀려서 그런지 대사 중 은근히 신경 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ソニアは昇進までどんだけかかったんだ。
어머니를 닮아 레토 또한 모험심이 강해 여러 지역을 여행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로도스 인사부 파일 열람 레토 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레토는 장기 미실장 캐릭터로 해묘의 남은 카드라고도 불렀었는데 쇠락의 이벤트에서 나올 줄 꿈에도 몰랐네요. 대체 해묘의 큰 그림은 어디까지 짜여져 있는지 예측이 안 갑니다. 그나저나 레토도 성인이 되고 나서 실장됐는데 우르수스의 아이들의 후속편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당신의 덕질을 위해 로도스 아일랜드 인사부 파일 열람 레토편 여기서 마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